시어머니는 늘 말했어요. 막노동꾼 딸 주제에 우리 집 며느리가 된 것만으로도 감사해라. 나는 고개 숙인 채 다 참았어요. 하지만 그들이 몰랐죠. 내가 숨기고 있는 진짜 신분을. 오 년 전 할아버지는 내게 시험을 내리셨어요. 오 년 동안 신분을 숨겨라. 그 시간이 끝나면 모든 걸 너에게 물려주마. 그래서 나는 가난한 며느리로 살았고 모욕과 눈물을 견디며 약속을 지켰죠. 그리고 그날이 다가왔어요. 십이월 삼십일 일 시어머니가 이혼을 통보한 바로 그 대기업 본사 회의장. 조명이 켜지고 단상에 선 사람은 나였어요. 안녕하세요. 동원건설 신임 대표이사 박서연입니다. 순간 시어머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. 나를 내쫓던 그 사람 앞에서 나는 그들이 무시하던 며느리이자 사천억 자산. 나는 그들을 향해 말했어요. 사람의 가치는 출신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달려 있습니다. 오 년간의 모욕보다 값진 건 진짜 나를 증명해낸 그 시간들이었죠. 가난은 죄가 아니에요. 진짜 가난은 마음이 교만할 때 생기는 거예요.